오늘 본문에서 세례 요한은 드디어 예고편의 막을 내리고 본편으로 이야기를 전개합니다. 그 전까지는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했지, 이제 앞으로 어떤 일들이 일어날 것인지에 대한 그 사건들을 이제 시작해 나가는 부분입니다. 우리 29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튿날 요한은 예수께서 자기에게 오시는 것을 보고 말하였다. 보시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입니다. 자, 세례 요한의 말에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드디어 사람들에게 그 존재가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드러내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어린 양으로 오신 목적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같이 읽을까요? 시작. 세상 죄를 지고 가기 위함. 세상 죄를 지고 가기 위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예수님이 세상의 모든 죄를 해결해 주시는 유일한 구원자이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즉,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목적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세례 요한이 예고편에서 본편으로 이야기를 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시작을 기념하는 절기를 주현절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그 모습을 세례 요한을 통해 드디어 우리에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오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하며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무언가를 이야기하고 싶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어떤 삶의 목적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 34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런데 나는 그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증언하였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목적을 갖지만 그 가운데 우리가 해야 하는 중요한 목적 하나를 더 얻게 됩니다. 세례 요한이 이야기하기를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나는 보았고요, 내가 그것을 증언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하는 이야기는 무엇이냐 이겁니다. 세례 요한이 이야기를 해요. 증언했습니다. 증언했다. 이 말 뜻을 조금 편하게 풀면요, 그렇게 믿고 말했다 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믿고 말했다. 이 뜻은요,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우리를 구원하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세례 요한이 이 땅에 살았던 이유이자 목적은 바로 이것을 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위한 예고편을 세상에 알렸다면 이제 우리는 이 구원의 드라마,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살리시는, 구원하시는 이 드라마의 내용을 세상 가운데 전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예수님을 따라 살 수 있도록 예수님을 전하라고 하는 것이 이 말씀의 목적인 겁니다. 더욱이 우리는 우리의 삶의 목적을 가져야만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며 특별한 목적을 하나 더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알리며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창조의 목적을 잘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이야기들 때문에 그 목적을 종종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땅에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세례 요한이 자신을 부르신 하나님의 목적을 알고 있듯이 우리 또한 그 부르신 의미를 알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세례 요한이 이 땅을 살았던 삶의 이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우리에게 이 땅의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며 믿음의 자녀답게 또 구원받은 자녀답게 살면서 예수님을 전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부르심에 알맞게 살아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받은 사랑을 나누며 우리의 생명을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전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삶을 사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에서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보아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주신 삶의 목적을 우리는 여기에서도 한 번 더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이 이런 목적으로 오셨으니 이제 여러분들도 그것을 증거하며 사십시오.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의 구원자가 되심을 증거하며 사십시오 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현절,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나타나신 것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주현절이라는 것은 꼭 그 한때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에 다가오신 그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들어와 계실 때, 들어오실 때 비로소 그 날이 우리에게 주현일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이 사실을 늘 마음속에 기억하며 내 마음 가운데 찾아오시는 예수님을 기억하고 또 내 마음 가운데 살아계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그 예수님을 잘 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할 때 오늘 말씀처럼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겠다 말씀하신 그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할 줄 믿습니다.